이거 깜, 깜짝 놀랄 텐데.
이렇게? 이렇게? Oh my God! 잠깐만, 이게 뭐야? Oh my God!
아니, 이렇게까지 정성을 쏟았어요?
뭐가 있는 거지? 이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어머!
이거, 이거 뭐야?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어머!
뭐? 응응 마블? 뭐야?
어머!
어, 하나하나 해보세요. 아주 성인용으로 나와가지고 아주 재밌게 게임하면서.
뭐, 뭐라고 써있어?
홍콩 간 느낌은? 어... 잠깐만, 별, 별걸 다 얘기해야 되네. 이거 대박이다.
어.
어.
야, 이게 뭐야?
뭐? 왜, 왜? 왜, 왜?
뭐라고 써있어요?
손 묶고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너무 하드코어로 갔다는데.
잠깐만, 이거 누가, 누, 어, 제작진 중에 누구예요?
저희가 제작진이 다 경험했던 것들 위주로 편집.
근데 이건 뭐야?
저는 진짜 저 이 책 너무 사고 싶었었거든요. 카마수트라 옛날에 진짜.
어, 그래?
이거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거 되게 재밌는 삽화가 많잖아요. 이거. 이런 게 있으면 너무 이벤트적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저 가끔씩.
오.
성인용품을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야.
맞아.
어, 맞아요.
그렇지.
네, 되게 중요한 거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공간조차 너무 좋은 선물이라고 저는.
저도 하나 그래서 준비한 게 이거였어요, 형.
입새노랑이잖아.
약간 요거는 저는 너무 자극적이지 않게 그냥 페로몬 향으로 자연스럽게 이게 딱 올라올 수 있게.
페로몬 향수?
아, 이걸 켜놓으면 방에 들어왔을 때 이제 싹 이렇게.
그렇지. 바로 이게 올라오지.
아,
열어봐, 빨리. 어?
어, 눈빛이 달라져.
아 진짜 연기하지 말고.
진짜로. 음. 어, 되게 평범한 향인데?
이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뭔가 날 되게 기분 좋게 하는 느낌이야.
오.
나도.
아, 왜 니네가 맡아? 어?
아, 그래도 궁금해서.
향이 되게 계속 맡고 싶은 향이다.
좋아, 이거 묘하다니까. 그렇지.
아, 아 이상한 기분이 약간 끝에 어지러운.
올라오지, 올라오지.
어, 약간 소주로 딱 냄새 맡는 느낌?
있어, 있어. 어, 여기 다들 흥, 다들 얼굴이 발그레해졌잖아. 이게, 이게 약간 열이 오르는 게 있어.
이게 중간부터 보신 분들은 와, 인테리어 호텔처럼 했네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다 했네. 뭐 성인 기구에.
여기서 봉만대 감독님 촬영해도 될 것 같은데요.
떡국열차?
영화 촬영.
아니, 근데 그럼 이게 지금 다 된 거예요? 이제 끝이에요?
아, 사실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아, 도대체
여기서 뭔가 좀 뭔가의 부족함을 좀 채워줄 수 있는 이 베란다. 베란다. 이 공간을 활용을 못하고 있었잖아요. 화초 두 개 딱 있었잖아요. 아, 여긴 베란다인가 보다. 여기서 이제 화초 키우신
어, 여기, 야, 여기 gardening 하시나 보다. 무난하다.
저기 베란다가 있잖아요. 조그만 수영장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좀 사우나도 하나, 아니 료칸 느낌.
자쿠지로.
저기 물이 또 빠질 수도 있고 물도 넣을 수 있어요.
어, 네.
대단하죠, 공간이. 예, 그런 공간이 있고요.
어.
<laughs> 수영장을 원했어.
자쿠지, 자쿠지.
근데 야, 그거는 있으면은 좀 놀랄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약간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 그게?
아니, 뱉으셨으니까 뱉은 걸 제가 현실화 해드리는 거죠, 뭐.
뭐지?
자, 구십칠 퍼센트를 해냈다고 했는데 과연!
어.
과연!
어.
야, 뭐야?
오! 자쿠지?
야, 뭐야?
오! 자쿠지?
뭐야? 야, 뭐야?
어머!
야, 이거 뭐야, 진짜?
아,
야, 야, 여기.
뭐야 이게?
웬일이야!
이것도 사실 이제 이런 거 처음 뭐 봤잖아요.
어머, 이게 뭐예요?
처음 봤어. 뭐야?
이게 제작을 한 건데 이 사이즈에 맞게. 그러니까 각자 뭐 책을 볼 수도 있고 여기서 또 술을 먹을 수 있는데 이 테이블은 움직여요.
아, 요 자갈을 빼면은.
네, 이 공간이 협소하니까 따로 두면은 또 안 돼서 이 밑에를 파서 제작을 했고, 이 소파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음식을 드실 수 있는데 이게 기능성 패브릭이라 뭘 쏟아도 다 닦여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막 컵, 뭐 와인을 쏟아도 이 위에 또롱또롱 있을 거예요. 그냥 닦아내면 돼요.
아, 약간 고어텍스처럼.
맞아.
굉장히 고가의 패브릭을 썼어요.
어.
왜냐면 여기가 반야외 느낌이잖아요. 뭐가 튈 수도 있으니까 오염에 강한 소재로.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요거 왜 내가 놓쳐서 설명 안 했는데 이 조명이 조도 조절이 다 이렇게 돼요.
어머!
여기서 책 같은 거 보실 수 있게 다 헤드도 다 조절이.
두 분 평소에 책 좋아하세요?
음.
아니요.
아니, 저는 책을 좋아하는데 요즘에 책 읽을 때 장소가 없어가지고 너무, 너무 밝아도 약간 좀 못 보겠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딱이네. 아, 딱 여기네.
사실 제일 좋은 조명 세팅은 다양하게 비출수록 좋아요. 막 위로 쏘고 벽을 쏘고 그럼 이제 공간감이 굉장히 확대돼요. 거기에 이제 거울까지 설치했으니까 활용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꿀팁이네, 그게.
아, 저희가 준비했는데 또 짠 한번 하세요. 처음으로 여기서 저희가 보는 앞에서.
자, 짠.
아, 치얼스.
러브샷!
아,
러브샷!
오케이, 오케이.
러브샷!
웬일이야.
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나이스. 야, 이게 얼마만에 러브샷이야, 또.
어, 자연스럽게 스킨십 하잖아.
자연스럽게 손잡고 있어.
어, 그러네.
이거 이세 각이야.
웬일이야.
야, 우리 이제 방을 다 봤어요. 일단 우리 성빈 소장님께 박수 한번.
아.
일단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음. 은퇴 안 하셔도 돼요.
아, 무슨 은퇴야. 미쳤어.
아니, 너무 아니, 솔직히 저 냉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맛없는 음식도 어 맛없어요라고 말하거든요, 저는.
네, 깐깐하시니까. 어. 솔직하시니까.
예, 근데 이제 어떻게 뭐 깔 게 없어요.
어.
예, 반박을 할 게 없고.
진짜 노벨 인테리어상 받아야 돼.
예.
노벨 인테리어상이 어딨어.
포브스 선정해야 돼, 이거.
너무 너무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인테리어 영향력 있는 사람 일
많이
아니
인이야, 지금.
힘들었어.
이게 우리한테 역효과가 오는 게 안방을 너무 예쁘게 해가지고 일로 나오면 화가 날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저희 히키코모리 되겠어요. 저희 히키코모리 되겠어요, 저 방에서.
아니, 그걸 노린 거예요. 그래서 방으로 들어가서 뜨밤을 보내야지.
아, 맞네.
우리의 목적은 그거니까.
아, 제대로 먹혔네.
진짜 미쳤다.
그럼 만약에 이렇게 이 방을 통해서 아이가 생긴다면 태명을 우리 맨로망스에서 그냥 로망스로 해주면 어떨까?
태명 임성빈으로 할 건데요. <laughs>
그거는 오해를 살 수가 있어요.
아니면 태명 카마수트라로 할게요.
어쨌든 저희와 관련된 좀 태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뜨밤을 완성시켜드리기 위해서 우리 마지막으로 마야자키 한잔 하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야자키야.
마야자키가 아니라 야마자키인데.
페로몬에 취한 것 같아.
어, 페르몬 그래요.
아니 아까부터 진행을 이렇게 그래서
물 흐르듯이 하는 거죠. 어. 아. <laughs> 아니 그러면 두 분 다 마음에 드신다고 했지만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저는 어. 저기 위스키바 쪽인 것 같아요. 일단 조명 자체가 매력 있는 채광이라서 저희가 이렇게 먹다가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상상의 그런 조명 느낌도 있고
자연스럽게. 모든 맨 로망스죠.
다 얘기해도 돼요. 막 침대 프레임이랑 모든 게 다 마음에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예, 개인적으로 그 맨로망스가 어, 로망을 실현해주는 프로잖아요. 근데 이제 나의 로망은 은영이가 이제 행복해하는 로망이기 때문에 그, 예,
웬일이야. 야, 재준아, 이거 너무 좋다, 멘트가.
예, 그 부분을 너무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하고 제작진 여러분들, 예, 카메라 감독님들,
진짜 재준이가 방송쟁이가 다 됐네, 진짜.
예,
와.
어깨나 훈훈하게 끝날 줄 알았는데.
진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예, 좀 환상적이었어요.
잔혹동화다, 잔혹동화.
약간 망원동에 있던 우리 집이 아니라 어떤 호텔을 딱 들어가는 그 느낌이라서 정말 신경을 많이 써줬구나.
와이프와의 뜨밤이나 이세를 위해서 이런 부분적으로 접근하면 너무나도 최적화된 분위기가 꾸며져 있기 때문에 야, 여기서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너무도 설레이고 궁금한 예, 느낌이 있습니다. 이 모든 거에 대해서 도움을 준 인테리어와 설록 홍규에게 진심으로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약간 눈물 날 것 같다 진짜. 잘 살게.